성경 동화로 잠이 솔솔 지혜도 솔솔 한나 할머니가 들려주는 잠자리 성경 동화에 온 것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은 다윗 왕이란 말을 들어봤나요? 다윗은 어릴 때는 양치기였는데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됐어요. 어떤 일이 있어서 왕이 될 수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들려줄 건데요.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요? 또로롱 똥똥 똥똥. 소년 다윗과 거인 골리앗 이야기. 소년 다윗은 들판에서 양떼를 돌보고 있었어요. 가끔 늑대나 사자가 나타나 양들을 덮치려고 하면 다윗은 재빠르게 돌을 던져서 짐승들을 멀리 쫓아버리곤 했어요. 다윗은 아버지가 시킨 양치는 일을 아주 성실하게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아버지가 다윗에게 또 다른 심부름 하나를 시켰어요. 형들이 지금 전쟁에 나가서 블레셋 군대와 싸우고 있는데 너가 가서 형들에게 음식도 주고 또 형들이 무사히 잘 있는지도 알아보고 오너라, 이렇게 말이죠. 다윗이 형들이 있는 군대에 도착했을 때 마침 키가 3미터나 되고 몸집이 산만큼 어마어마한 거인이 나와서 소리치고 있었어요. 으하하하, 겁쟁이 이스라엘 놈들아, 나랑 맞짱 뜰 장수가 아무도 없단 말이냐. 그는 골리앗이라는 적의 장수였어요. 엄청나게 큰 창을 휘두르며 발을 쿵쿵 구르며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 마구 욕을 퍼붓고 있었어요. 찌릉찌릉 울리는 그 소리는 오싹한 메아리가 되어서 온 산골짜기에 울려 퍼졌어요. 당장에라도 이스라엘 군사를 집어삼킬 듯한 기세를 더하고 있었단 말이죠. 이렇게 골리앗은 40일 동안이나 계속 이스라엘 군대를 비웃고 조롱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병사들은 그 무시무시한 골리앗 앞에서 누구도 나서지 못하고 벌벌벌벌 떨고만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을 욕하는 골리앗을 본 다윗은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왕 사울에게 곧장 달려가서 말했어요. 제가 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깜짝 놀란 사울왕이 물었어요. 아니, 너는 군인도 아니고 아직 어린 소년인데 위험해, 안 된다. 그렇지만 다윗은 다시 한번 왕에게 간절히 청했어요. 제가 들판에서 양을 칠 때 곰과 사자가 나타나는 위험한 순간도 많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이 저를 꼭 도와주실 겁니다. 그러니 저를 보내주세요. 그러자 사울 왕이 말했어요. 정 그렇다면 내 갑옷과 투구를 쓰고 나가거라. 소년 다윗은 왕의 갑옷과 투구를 써봤지만 너무 크고 무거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왕의 갑옷을 벗어놓고 평소에 했던 것을 떠올렸어요. 그게 뭐냐 하면 시냇가에 가서 매끄러운 돌 5개를 골라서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리고는 골리앗 앞으로 성큼성큼 나아갔어요. 골리앗은 느닷없이 나타난 어린 소년을 보고는 <laughs> 피식 코웃음을 쳤어요. <laughs> 너 같은 꼬마가 이스라엘 군대의 대표냐? 조그만 게 죽고 싶냐 진짜? 다윗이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나는 작지만 하나님은 크시다. 골리앗은 평소 때보다 더 소름 끼치는 비웃음을 온 산이 떠나가게 웃었어요. 으하하하하. 그때였어요. 다윗은 고무새총에 맷돌 하나를 물려서 휘휘 돌리다가 골리앗을 향해 힘껏 내던졌어요. 휙! 작은 돌멩이는 총알처럼 날아가서 골리앗의 이마 한가운데에 콱 박혔어요. 순간 골리앗의 웃음소리가 그치면서 그는 비틀비틀 휘청휘청 쿵 쓰러져 죽고 말았답니다. 블레셋 병사들은 골리앗이 죽자 놀라 그르마 날 살려라 하며 뿔뿔이 도망치고 말았어요. 그제야 이스라엘 병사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윗을 칭송했답니다.
또로롱 똥똥 똥똥. 재밌었어요? 어린 다윗이 정말 용감하죠? 무시무시한 거인 앞에서 얼마나 떨렸겠어요. 그쵸? 그런데도 누굴 믿었다고요? 그렇죠. 다윗은 하나님을 딱 믿고 용기를 냈던 거죠. 우리 친구들도 무서울 때 엄마 아빠가 있으면 딱 힘이 나잖아요. 혹시 지금 어렵고 걱정되는 것이 있나요? 그럼 하나님께 기도해서 도와달라고 해보세요. 할머니가 기도해 줄까요? 자, 눈 감고 손 모으고. 사랑하는 하나님, 저는 소년 다윗처럼 어리고 힘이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은 마치 우리 엄마 아빠처럼 든든해요. 그런 하나님이 저는 참 좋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제 밤도 깊었으니 이불 잘 덮고 할머니랑 같이 꿈나라로 가볼까요? 잘 자요.